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강릉시가 전기통신선 지중화 사업 대상지 두 곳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선정된 사업 대상지는 옥천 오거리에서 임당 사거리까지 율곡로 영 점 사 킬로미터 구간과 안목 죽도봉 일원 영 점 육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율곡로 구간은 유동인구가 많은 도심지로 복잡하게 얽힌 전기통신선을 지중 매설해 보행공간 확대를 통한 안전한 보행 환경을 조성합니다. 안목 죽도봉 구간은 관광객의 왕래가 많은 지역으로 안목 죽도봉 스카이밸리 조성 사업과 연계해 관광지 경관 개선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양군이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발행한 카드 모바일 양양사랑 상품권 출시 일주일 만에 판매액 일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양양군은 지난 십구 일부터 모바일 양양사랑 상품권을 발행해 일주일 만에 일억 팔백오십여만 원이 판매됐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지난 이 일부터 발행한 종이형 양양사랑 상품권은 현재까지 팔천사백구십여만 원이 판매됐습니다. 양양군은 지역 소비 진작 등을 위해 이월 한 달간 설맞이 특별 할인을 진행해 구매 한도를 일 인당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두 배 확대하고 할인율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상향하기로 했습니다. 동해시가 다음 달 이십팔 일까지 망상해뜰 책들에서 폐기 도서를 활용해 만든 그림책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사 회째를 맞는 이번 전시회는 이천이십사 년 망상해뜰 책들 누리봉사단 창단 이후 재능기부 활동으로 제작한 사-, 작품 삼백여 점으로 구성됐습니다. 망상해뜰 책들에선 매년 상하반기 둘째 주 토요일을 문화의 날로 지정해 인형극과 마술 공연 등 다양한 공연을 개최하고 있으며 책 읽어주는 도서관 등 체험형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청년들에게 행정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행정 인턴 참여자 서른 명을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 사십구 세 이하 청년 미취업자이며 행정 인턴 기간은 다음 달 이십삼 일부터 유월 이십팔 일까지 사 개월간입니다. 참여 희망자는 다음 달 이 일부터 육 일까지 삼척시청 경제과에 방문 신청해야 합니다. 태백시가 태백산 눈축제 방문객들의 관광시설 관람 편의를 위해 일부 시설의 운영 시간을 변경합니다. 이에 따라 태백산 눈축제와 인접한 석탄박물관은 축제 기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고생대 자연사 박물관과 용연동굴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합니다. 또 삼육오 세이프타운을 포함한 일부 시설은 휴관일에 정상 운영될 계획입니다. 태백산 눈축제는 오는 삼십일 일부터 다음 달 팔 일까지 열리며 눈조각은 오후 열 시까지 관람할 수 있습니다. 속초시가 지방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시민 체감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스마트 도시계획 수립에 착수했습니다.
이상으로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